엄청난 발견.
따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탱구 거 보여주세요.
자, 우리
대박이다. 늘었다, 늘었어.
많이 2주 만에 많이 늘었습니다.
글씨가 너무 이뻐.
많이 늘었네 진짜.
부담스러워.
엑셀 수준이시네.
이것 때문에 학원 다녔대요.
속기사. 예.
저요.
태연 오픈합니다. 태연. 오픈.
저는 좀 달라요. 저는 좀 달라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아, 수수리.
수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사바.
마수리 수.
어디 동네 이름은 아니죠, 수수리.
어디에 있는 거예요? 수수리. 수유리 옆에 아니야? 수유리 옆에.
수수리 사바. 분명히 수수리 사바.
그거 보면 되겠네.
글자 수 보면 알죠. 자, 글자 수 오픈. 글자 수 오픈.
앞에 13개요?
13개입니다.
14개가 돼요. 앞에 13개요?
13개입니다.
14개가 돼요.
뭐야?
떴습니다. 13개 떴습니다.
뭐야, 왜 13개야?
진짜 수수리?
그리고 11개 떴고요.
수수리? 수수리?
수수리? 수수리?
아니면은 수리수리 사바?
아니면 리리수?
아, 사바하가
리리수?
하리 뭐라고요?
아닌 거.
하리 뭐라고요?
사바하가 아니거나.
잠깐만요. 태연 씨. 나 손으로 왜 막았어요, 방금? 아니, 나 왜 막았어요?
수술이다. 수술이다.
나 막았어, 지금.
급해서.
자, 13개, 11개, 12글자입니다.
진짜 수술이거나 아니면은 수리수리 사바나 사바.
수리수 사바. 수리수 사바.
수리수리.
아, 왜 수술이라고 생각은 안 해요?
수술이 맞는 것 같아요.
수술일 수도 있잖아요.
수리수리 사바.
사바가 괜찮은 것 같아, 사바.
사바 말고 싸로 해도 하가 들려요.
사바. 아, 사바.
싸.
바.
수수리도 인정.
사바.
지난주에 키한테 지고 나서
수수리 얘기는 아무도 안 하네.
수수리일 수도 있지.
다들 사바 얘기만 하네.
뒤에 자장가가 올리면은 라임이 앞에 있어야 돼.
탱구의 수수리 아무도 생각 안 하시는 거예요?
아, 저는 수수리 사바하에 한 표 겁니다.
그쵸?
반발하고 할 말은 아닌데.
쪽이고. 그러니까 뒤에 키가 얘기한 사바로 끝나진 않는다는 얘기예요?
사바하예요. 왜냐면 뒤에 자장 가잖아요. 그럼 아아아가 세 개 와야 돼요.
내 생각에 수술이 물어봐서 맞으면 이거 끝났어.
수술이 확실해.
수술이만 찍으면.
아, 근데 저기만 헷갈리는
진짜 확실해?
아니, 수술이가 틀린 거더라도 물어보면 이게 쉬워지는 거예요.
근데 사바를 길게 하면 사바. 하처럼 들리잖아.
사바. 사바.
수리수리 사바.
하가 있는 거 같잖아.
이건 뭐야, 갑자기 딴 노래. 사바.
사바.
하가 있는 거 같잖아.
근데 태연 씨 수수리가 아니면 수리수도 괜찮을 것 같아.
네.
수리수도 괜찮아. 나는
그러면은 수리수랑 수수리 둘 중에 하나가 맞나요를 한번 물어보자.
붕청이 갑니까?
둘 중에 하나 맞나요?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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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그렇게. 아.
주문 외쳐주세요. 청아, 청아, 붕청아.
수수리 혹은 수리수 둘 중에 하나가 들어가나요?
있어야 돼.
타임, 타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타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글자를요?
글자를 정확히 적어주세요. 글자를 정확히 적어주세요.
잠깐만.
술인가 보다.
정확히 적어주세요. 자, 신동엽 씨 두 개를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술? 수리?
적어주세요.
술이 술 사바인가 보다.
술 사바.
받침이
술이 술 사바하다. 술이 술 사바한가 보다.
그래, 수리술.
아, 술이 술이야.
술이 술 아니면
수술이.
술.
아, 수리 술. 아.
수술이
리을.
수술이 말고.
술이 술인가 보다.
수리술이야, 수리술.
수리술인가 보다. 아,
수술이는 못 버린대요.
다시 한번 질문. 청아, 청아, 분청아.
다시
수리 술 그다음에 수수리 둘 중에 하나가 맞나요?
있어, 있어. 있다. 수리술이야, 수리술. 있다.
있는 얼굴이야.
나온다. 라미 나온다. 라미. 나온다. 라미 나온다. 라미.
라미 나와, 라미 나와, 라미.
네.
수리술.
네.
수리술. 수리술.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 있어요. 둘 중에 하나 있습니다.
근데 수리술이라고요?
이래서 봄청이 없어야 된다니까.
수리 수술이 아니고?
잠깐만요. 그렇게 질문을 한 결과 태연이 그럼 수술인가?
아, 여자 김동현 맞다.
둘 중에 하나 있다면서요? 그럼 수술인가?
그거 아닌 것 같아요.
끝까지.
아니라고요?
근데 원래 좀 발음이 너무 저 술자가 너무 아닌 것 같지 않아?
아, 나는 저게 갑자기 술이 있다는 게.
그러니까.
어.
근데 우리가 그 두 글자 중에 하나가 있다고 그랬잖아.
아, 맞는 게 있다 아, 그러니까 수술이일 수도 있을 가능성이 난.
수술이일 수도
수술이가 좀 붙네, 입에.
아니, 수리.
아니. 수리술, 수리술.
써보라고 했잖아.
수리술.
술. 1등이야.
수리술.
One, 오픈.
느낌이 왔어 지금.
똑같네요.
맞다. 맞다.
아,
진짜 수술이야?
수술인가 봐.
진짜 수술이야?
아, 이거 그러면 안 되는데.
아니 얘기했잖아.
수술이야?
수술이라니까.
자, 이제 갈게요. 2차 들을 수 있습니다. 들으시면 되고.
오케이, 오케이.
자, 더블 체크 해주시고 들으시면 되고요.
완전 농락당했네.
자, 무조건 듣자, 쓰자, 먹자, 으자. Come on.
형한테 속은 거야 우리가.
뭐야?
와, 왜 태연 누나만 들은 거야?
대박이다.
수술이야, 수리.
수술이는 탱구 누나만 들은 거야.
대박.
저는 좀 달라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수리 사바.
수수리.
수수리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수수리.
수유리 옆에 아니야, 수유리 옆에.
수수리. 분명히 수수리 사바.
진짜 수술이거나 아니면은 수리수리 사바나 사바.
수리수 사바.
아, 왜 수술이라고 생각은 안 해요?
맞는 것 같아요.
수술일 수도 있잖아요.
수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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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해.
수수리야 빨리 하면.
수수리만 빨리.
진짜 확실해.
아니 수수리가 틀린 거더라도 물어보면
아, 그걸 맞힌 거다.
네, 맞춘 거. 내 생각에
수수리 사바.
어떻게 수술이가 이렇게 정확하게.
수수리.
아무도 반응 안 해줬는데
아니, 나머지는 다 맞아. 너무
확 우기지
뭐 내려봐, 믿어봐, 맞아요.
확 묻혔지.
대박이다.
확 우겼는데 확 묻혔대.
아, 우리
태연만 맞춘 거야 그러면?
근데 확 묻혔어.
태연 씨가 좀 작은 편이네요.
모든 사람들.
예.
아까 무슨 자진몰이 뭐 한 거?
모든 사람들 이게.
태연 아까 수술이 힘 실은 거
해 좋았어요.
자, 우리 그러면은 뭐 변동 없습니까?
태연이 탱고 가는 걸로.
그래, 탱구가.
바로 노래 이동합니다.
혼자 들은 거야?
수술이?
수술이? 혼자 들은 거야?
수술이?
조커성이.
기분 좋아가지고 또 저런다.
에이 조커성이.
아까 붐청이에서 둘 중에 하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요, 맞아.
근데 왜 쓰라고 하는 거예요? 왜?
아니.
이걸로 지금 우리를 혼란시킨 거지.
받침을 보기 위해서 정확히 보는
받침이 없는데 뭘.
받침이 뭐가 있어?
아니 그 아까 다 맞았던 거네.
그래, 다 맞았던 거야.
태연 불러 주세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네 영혼을 확 깨우는 짜장가 저 위로 올라가 자신을 내려봐.
뭐 아파요? 뭐 아파?
계속 나만 보고 있어. 이거 시키려고. 아까라가가가. 안 돼, 이거 다쳤어, 목.
아까처럼 성향하지 않아.
닭소리 나.
용진이 뒤에 행사 취소해 주세요. 자, 과연 탱구의 수술이냐?
정답이겠지?
결과.
미안하네, 탱구한테.
대박이다. 정답이겠지.
맞으면 탱구 어떻게 봐 나.
자, 결과는
탱구야 미안.
태연의 수술이.
수수리 사바하.
야, 이거 진짜 맛있게 먹는 거야. 맛있게 먹는 거야. 와, 혼자 맞다.
수수리 수수리 수수리.
11명 중에 10명이 못 들었는데.
11명의 귀 속에서 수술이는 딱 한 분이 들었습니다.
와,
제 똑딱맨의 별명을 드릴.
아, 그러네. 아, 똑딱맨.
똑딱걸.
수수리걸.
그러니까요.
수수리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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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연기의 신 나와주세요. 더티 섹시의 주인공 청하, 붐청하.
반갑습니다. 이승용입니다.
뒤쪽에 스피커 있습니다.
아, 뒤쪽에 뒤쪽. 안녕하세요. 배우 염정아입니다.
영화 쪽에서 나오신 부부가 BTS의 찐팬이라고.
아미예요, 아미.
BTS 음악이 나오면
이 중에선 제가 제일.